근데 결정적인 이상한 거는 붉은님은 아니었어요. <laughs> 마지막쯤에.
5, 4, 3, 2, 1.
거의 포기하는.
Door 1.
이중 휩쓸기.
맞춰서 문 쪽으로 좀 가시면 멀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Charge soon. Charge.
루이님, 오케이. 됐어요.
이중 휩쓸기.
빠져나오시고. 자, 점사로.
이중 휩쓸기.
님 모래바닥 조심하시고 데모 준비하시고.
Dire call soon. Dire call.
정신고리.
저한테
이중 휩쓸기.
바닥 잘 빼주셨어요.
Denomancer.
원딜이 좀 산기에 있으면 되겠다.
Charge soon.
하나 이거 공룡수 깔아.
자, 1번 해결.
Charge.
이중 휩쓸기.
4.
구슬 3팔에 크랙 되는 거 없나 뭐?
모래 함정.
100% 주는 거 없을까?
3, 2, 1.
아무나 하면 고
모래 함정.
지금은 냄새 쳐도 돼. 이쪽으로 피 잡으니까.
모래바닥 조심. 아주 깔끔합니다.
이중 휩쓸기.
이중입슬기 조심. 끝까지. 1번 단상에선 죽으면 안 돼요. 따라올 때도. 이거 생존기 아끼세요. 그냥 공포 쓰세요 지금.
Dire call soon.
쫄 제가 잡을게요. 공포에 부르면 2번 곧 옵니다.
Dire call. Charge soon.
이중 휩쓸기.
Door 2.
이중입슬기 조심. 살짝 붙어놓으시고, 여기는 바닥 맹독 그 유출인가 그 elemental 나올 때만 빠르게 잡아주고, 어격 앞제비님 뒤
이중 휩쓸기.
램드 쪽으로 살짝 붙여줘요. 아쫄 쪽으로 위로 두 발 가라앉는. 자, 사제 나왔습니다. 까바님 차단이에요 이거.
이중 휩쓸기.
제가
네.
끝났다. 다음 거 울프님 거, 그 다음 거 목검님 거. 쳐줘요. 냉수 과감하게. 자, 쫄 나왔습니다. 이건 울프님 차단이에요.
이중 휩쓸기.
냉동유출도 곧 나와요. 지금 약단계 원딜은 살짝 나가 있으세요.
공포의 부름 3번.
재활인로.
아, 죄송해요. 제가 차단해버렸네요.
자, 맹동유출. 저거 수탄
백농출.
이중 휩쓸기.
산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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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을게요. 어격 없어요? 나 썼는데. 공용술사 나왔네.
이중 휩쓸기.
너무 좋아.
네, 제가
공용술사 나왔었네.
아니, 클릭했을 때 어떨 때는 딜이 되고 어떨 때는 딜이 안 되네.
안 되지 않아요? 내가 한번 해봤는데 펑 걸리네.
끝나고 딜이 되네.
넷들 붙여줘요. 곁들로 잡아줘요.
이중 휩쓸기.
조심 조심 조심. 벽 그리고 확실하게. 야.
가시고, 승계하고, 쫄 마무리하면서.
까망님 뒤나 앞.
이중 휩쓸기.
4번 공포의 부름.
다음에 2번 생존기 쓰시면 됩니다.
이중 휩쓸기.
쫄 없을 때 공포의 부름은 별로 위협적이지 않네.
왜 미로님을 보고 가냐 얘가? 내가 칠게요. 내 건데 미로님을 보고 가.
전쟁군주.
이중 휩쓸기.
자, 얼어붙은 곳에 1번.
구슬 나와요.
좀만 빼주세요. 탱 미리 이동, 두발 이동, 두발 뒤로 탱 따라와야 돼요.
용사피.
우리는 뺄 거예요.
용사 막걸리님 보고 있어요.
빨 됐어요.
전쟁군주. 전쟁군주 빠르게.
이중 휩쓸기.
얼어붙은 곳을 하나 더.
또 나와요. 밀리 쪽 조심, 밀리. 더 빼줘야 돼.
좀만 더 빼요. 그냥 빼야 돼요.
네. 공포의 부름 와요.
이중 휩쓸기.
이거 나본다, 나본다, 나본다. 원래 탱.
Dire call.
하나. 자, 2번에게 복채.
이중 휩쓸기.
공룡 잡아야 됩니다. 공룡.
너무 안 보여. 어디 있어?
더 빼야 되겠는데요? 이거 우리 거야? 상대 거야? 우리 거구나.
클릭했고. 쫄 마무리, 쫄 마무리, 쫄부터 마무리. 계속 구슬 나요. 쫄부터.
좀 마무리.
다 왔어요. 이제 쉬운 겁니다. 원딜은 좀 쪽에 가서 차단 좀 신경 써주시고.
이중 휩쓸기.
이거 다 상대 구슬입니다. 조심히 와요.
Charge soon.
원딜 다 붙었죠 지금. 꼬봉님 조심. 구슬구 조심. 거기 왜 가로질러 가는 거야 유령님.
Charge.
다 죽여. 아유 진짜.
Door 4.
이중 휩쓸기.
피해 피해 피해.
목검 전부.
빼죠. 네,
바로, 바로, 바로. 버프 줘요.
Dire call soon.
형님도 죽었다.
이번 쫄만 잘 잡아요.
이중 휩쓸기.
조금 더 갑시다.
아니 더 빼줘, 더 빼줘.
구슬 오니까 조금 더 갑시다. 탱.
입구까지, 입구까지.
멘탱 조금 더 가요.
Dire call.
얼음 구슬을
공포의 부름.
다음에 3번 생존기.
쫄 빠르게.
목검님 거입니다. 목검님, 앞잡이님, 막걸리님 거.
이중 휩쓸기.
원딜 차단 준비. 나왔어요. 화염불사 차단. 나이스. 고. 전부 빠른
하나 멘탱한테 가 있어요.
Charge soon.
하고 있어. 괜찮아.
이중 휩쓸기.
혼란의 사슬.
흑마들 불정령 써봐요. 지옥 불정령.
Totem.
차단. 네모 차단.
Denomancer.
공용술사 나옵니다.
Charge.
자, 3번 해계 폭체.
밀리 쪽 토템 있어요.
지금
거기 나와요. 거기 나와요.
이중 휩쓸기.
토템 있어.
목검님 제집하라고요.
공용술사.
Dire call soon. 4.
공용술사 빠르게.
이 얼음 좀
이중 휩쓸기.
클릭했어요. 쫄만 마무리해요. 쫄만 마무리하면 돼요.
잘하고 있습니다.
3. 2.
쫄 빠르게 마무리.
쫄 먼저요. 쫄 먼저.
쫄 마무리, 빠르게 마무리.
호리돈 버프 유지 계속되니까 욕심 부리지 마세요. 쫄만 잡으면 됩니다. 주술사 빨리 잡아요.
Dire call soon.
주술사. 버블 튀었어요. 주술사.
Dire call.
공포의 부름, 개인 생명 있으면 쓰시고.
Totem.
자,
이중 휩쓸기.
Fixate on you.
가운데로 조심. 구슬 떴어. 쫄 잡아요.
쫄 빠르게 마무리해줘요. 다 쫄 마무리해줘요.
구슬 조심.
경계줘요, 저. 멘탱 경계줘요.
멘튼 경계.
Charge soon.
사슬 해제.
까망님 경고. 경고.
까만 깃발 전부.
Totem.
우리 본진 이 해골 기동.
Charge.
이까지만 돌릴게요.
해골 점프.
이중 휩쓸기.
아, 왜 자꾸 죽는 거야? 일로 와요. 일로 반대로. 거기 뭐 그래, 넘어가자. 넘어가요. 넘어가.
램드 밑에 토템 있어요. 램드 밑에 토템.
얼음
램드 밑에 토템 조심. 조금 더 빼줘요.
이중 휩쓸기.
더 빼줘요. 더 빼줘요. 뒤로 더.
하나 템. 탱 뒤로 탭. 아니 왜 이거를 자꾸 맞아 죽는 거야?
됐어, 이제 모여요.
그만 빼.
그만 가, 그만 가고 모여요.
아, 좀 보면서 해요 이거.
쪼레즈.
전부 두 개.
네.
쪼레즈.
전부 울프님만 살려요. 이거 나머지.
쿨기 아껴놔요.
이중 휩쓸기.
그 전쟁군주한테 써야 돼요.
자, 울프님 행 잡아요.
Dire call soon.
탱 경계줘요. 까망님, 루파님 경계. 아, 방역 나이스. 까망님 끝나면 루파님 줘요.
정신의 고리 토템 인도.
공포의 부름.
Dire call.
자, 1번 생존기.
Charge soon.
쿨기 다 쓰고 물약 먹어요.
이중 휩쓸기.
물약.
잘라크만 쳐요, 잘라크.
블러드러스.
아, 무슨 이제 썼어?
랄라크 잡으면 끝입니다. 탱한테 경계줘요.
Charge.
그 울프님.
이중입술이 정면 조심.
이중 휩쓸기. 광란.
자, 저 조심, 조심. 여기 안 보이는 거야, 안 보이는 거. 확실히 빠져. 됐어요. 다 왔어, 다 왔어.
됐어, 됐어, 됐어.
아우.
자기 거 쫄만 관리해요.
이중 휩쓸기.
이거 탱 확 녹을 수 있으니까 조심. 탱한테 힐 조심하시고. 이제 좀 붙어도 돼요.
아주 골 풀리니까 도발 준비하고 도발해요.
얼어붙은 화살.
도발해요. 도발. 다우텔.
다르님
울프님 제집 써요.
좋아요.
Swipe.
이중 휩쓸기.
정신고리,
돌진만 잘 피하면 돼. 아, 이건 쓸 필요 없어.
Dire call soon.
다음 공포의 부름 때 돼요.
공포의 보름 연막 써요.
연막도 써요.
고리 쓰고.
막걸리님도 써요. 지금 써.
Dire call.
정신고리, 방벽,
탱 살려야 돼.
Charge soon.
주사.
Charge.
자, 마지막 돌진 앞잡이님 나이스. 다 맞고.
Swipe.
이중 휩쓸기.
목검님 죽기 경계.
잡았어요, 잡았어요.
까만김밥 경계 줘. 앉아, 앉아, 앉아.
굴리세요, 굴려. 어우, 재밌네. 제발 무기. 오, 나왔어. 뭐 나왔어? 무기. 아싸. <laughs> 아직 멸임 아니지만. 아예 지팡이가 나와야 되네.
아까 무기 먹었잖아.
저요?
응. 아, 안 먹어.
저 반지 먹었는데.
반지 먹었네.
네. 아, 근데 템이 그렇게 좋은 템은 안 나오네.
아, 똥 씻었네.
<laughs> 네, 하셨습니다. 한 30분만 해서 몇 개만 확인을 할게요. 그 얼음 혼자 빠져서는 못 버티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일단 가봅시다. 살살. 여기는 좀 힘든 데 아니니까. 경매도 할 거니까. 잘했어요 이거.